쳐다본즉 살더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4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 길로 말미암아 백성들의 마음이 상하니라. 그 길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길을 통과해서 지름길로 갈 수 있는데 다시 우회해 가야 되니까 편안한 길로 가지 못함을 인해서 원망하고 불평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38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을 가데스 바네아까지 이르렀잖아요. 그럼 감사가 넘쳐야 되는데 감사는 없어요. 그런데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들에게 뭐가 나타나서 불뱀. 그런데 치료법도요, 이게 은혜죠, 은혜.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런 죄는요, 빨리 깨닫고 회개하면 살아요. 7절 말씀 보세요. 백성이 모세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나이다. 깨달은 거죠. 깨닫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처방전을 주세요. 살게 하신다고요. 중요한 거, 우리 죄 안 지을 수는 없어요. 죄 가운데 눌린 분들은요, 오늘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다시 살게 하시는 역사가 임한대요. 이게 은혜예요. 다윗 왕도 회개할 때 살인죄도 간음죄도 하나님 용서하셨어요. 죄는 묻어두는 게 아니고요, 죄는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뉘우치고 잘못을 처리해야 관계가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순종하라는 거예요. 8절에 이렇게 나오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처방전을 주십니다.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쳐다보면 살 것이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쳐다보라는 거예요. 그럼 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이게 은혜예요. 여러분, 인생 원망하다 끝나실래요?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주님 바라보라는 거예요. BC 1500년 전의 사건이지만 3500년이 지난 지금도 동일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살게 하신다. 죄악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십자가의 예수를 바라보면 하나님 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사탄에게 얽매여 있는 사람들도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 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환난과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다시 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용기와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바라보는 자에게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임한다고 약속하셨는데, 원망하고 불평이 아니라 승리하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으로 인도함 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